안녕하세요. 어도비 공인 전문가 GATEDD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영화 더 페이버릿의 poster 디자인에 나오는 프레임을 포토샵에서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먼저 포스터에 나온 프레임을 잘 보면 바깥쪽에 얇은 두 줄이 있고 그 안쪽으로 좀 더 두꺼운 한 줄, 그래서 총 세 줄이 지나가는데요. 줄과 줄 사이는 투명하게 비어 있어서 뒤에 이미지가 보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봐야 할 것이 이 프레임이 인물의 일부분에서는 가려져서 마치 인물과 인물 사이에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러한 기법은 워낙 자주 사용되기 때문에 만드는 방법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 만드는 방법을 배우기 전에 이러한 기법이 주는 효과는 무엇일까요? 자, 우리가 사진을 찍는다는 건 3차원을 2차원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입체적인 현실을 평면적인 사진 속에 담는 건데요. 만약 이 포스터에서 프레임을 지우게 되면 이렇게 보이겠죠? 둘 다 같은 사진이지만 일부가 가려진 프레임을 추가함으로써 평면적인 이미지에 깊이감을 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레임을 만드는 건 스트로크 명령어를 사용할 거고요. 만들어진 프레임의 일부분을 숨기는 건 레이어 마스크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럼 샘플 이미지를 이용해서 작업을 한번 해볼까요? 이 이미지에서 여자의 뒷모습을 사각 프레임 안에 담고 둘이 맞잡고 있는 손에서 프레임의 일부를 숨기려고 합니다. 자, 그럼 먼저 레이어 패널에서 새 레이어를 추가하고 이름을 프레임으로 변경합니다. 사각형으로 영역을 잡기 위해 툴 패널에서 Rectangular Marquee Tool을 선택하고 클릭 드래그해서 영역을 잡습니다. 이제 선택 영역을 따라 선을 그어야겠죠. 우리는 얇은 선은 3픽셀, 두꺼운 선은 7픽셀, 그리고 선 사이 간격은 3픽셀로 하겠습니다. 메뉴바 Edit에 Stroke를 선택하고 선 두께 3픽셀, 색은 흰색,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게 선이 그어지는 위치인 로케이션인데요. 앞서 다른 영상에서 이야기했듯이 다각형의 외곽선을 각지게 만들려면 반드시 인사이드로 선을 그어야 합니다. 나머지 옵션은 변경하지 않고 그대로 사용하겠습니다. 이제 선택 영역을 축소해서 가운데 두꺼운 선을 그어야 합니다. 현재 선택 영역에서 선 두께가 3픽셀이었고 선과 선 사이 간격도 3픽셀로 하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총 6픽셀만큼 선택 영역이 축소되어야 합니다. 선택과 관련된 모든 명령어는 메뉴바의 Select에 있습니다.
Select의 Modify, 그 중에서 네 번째 Contract를 선택하고 빈칸에 6을 입력합니다. OK를 누르면 현재 선택 영역에서 안쪽으로 6픽셀만큼 줄어들겠죠. 다시 선을 긋기 위해 메뉴바 Edit에 Stroke, 나머지 옵션은 같고요. 선 두께만 7픽셀로 두껍게 변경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안쪽에 얇은 선을 하나 더 그려야 합니다. 현재 선택 영역에서 선 두께가 7픽셀, 그리고 선과 선 사이 간격이 3픽셀이니까 총 10픽셀만큼 안쪽으로 선택 영역이 축소되어야 합니다. Select에 Modify, 그리고 Contract에서 10픽셀을 넣고 OK를 누릅니다. 마지막 선을 긋기 위해 Edit의 Stroke, 선 두께 3픽셀로 입력하고 OK를 누르면 프레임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Select의 Deselect로 선택 영역을 해제합니다. 자, 여기까지 프레임을 만드는 과정은 끝났고요. 이제 프레임의 일부분을 숨기는 작업을 해야 합니다. 레이어 마스크를 사용할 건데요. 레이어 패널 하단에서 세 번째 버튼을 클릭해서 프레임 레이어에 레이어 마스크를 추가합니다. 그럼 레이어 썸네일 오른쪽에 마스크가 추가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레이어 마스크에서는 흰색은 해당 레이어 이미지를 그대로 보여주고 검은색은 이미지를 숨겨줍니다. 우리는 전체 프레임 중에서 둘이 맞잡고 있는 손 부분에서만 프레임을 숨겨주려고 하는 거고요. 그럼 마스크에서 해당 부분에 검은색을 칠하면 되겠죠. 색을 칠하기 위해 tool 패널에서 Brush tool을 선택하고 옵션 바의 Tool Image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도구 옵션을 초기화합니다. 브러쉬 사이즈를 적당하게 조정하고 hardness는 80% 정도로 딱딱하게 설정하겠습니다. 레이어 마스크에 검은색으로 칠하기 위해 레이어 마스크가 선택되어 있는지 그리고 전경색이 검은색으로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한 후에 이미지에서 손 있는 부분을 드래그해서 가려줍니다. 만약 작업하다가 중간에 잘못 이미지가 가려졌다면 전경색을 흰색으로 다시 설정해서 칠해주면 가려졌던 이미지가 보여지겠죠. 이번 영상에서는 스트로크 명령어와 레이어 마스크를 이용해서 일부분이 숨겨진 프레임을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